안녕하세요. 건대타로제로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내가 바라는 나의 이상향, 내가 되고 싶은 내 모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요. 나는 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뭐 목표와 바람이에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최대한 극대화된 꿈을 오늘은 이제 꾸어보는 그런 하루입니다. 그래서 뭐 금전적인 부분에서 나는 이 정도의 어떤 그런 뭐 연봉을 받고 싶어. 외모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정신적으로는 내가 좀 약간 이런 좀 의식 수준이었으면 좋겠어. 내 주변 환경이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인간관계는 이렇게 유지하고 싶어. 이런 식으로 모든 면에서 내가 바라는 최고의 나는 어떤 모습일지를 한번 상상해 보시고요. 어떤 상황이라면 내가 좀 가장 나에게 좀 어울리는 상황일까? 왜냐면 또 그런 상황들이 나에게 안 어울릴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금전적인 부분, 또 건강, 외모적인 부분, 인간관계, 애정관계의 부분, 뭐 가족 문제, 어떤 내 주변 환경과 일 같은 부분에서 어떤 모습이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고 편안하면서 최고의 모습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은 계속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이루고 싶은 거는 이런 거였네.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은 이런 거였네. 라는 식으로 그런 꿈을 꾸는 하루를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꿈이라는 거는 좀 막연하지만 사람은 결국에 내가 생각한 대로밖에 할 수가 없고요. 나의 상상력과 생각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나의 세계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별로 생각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꿈을 한번 극대화해서 자꾸 생각을 해보시면 그런 것들이 정말로 현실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고요. 내가 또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하게 저절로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내가 될 수 있는 나의 가장 극대화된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다. 구체적이면 참 좋거든요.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는 하루를 가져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꿈꾸는 행복한 하루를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앞에 다섯 장의 예쁜 카드가 준비되어 있죠. 숨을 크게 들이쉬신 다음에 한 번에 손이 가거나 눈이 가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게 좀 헷갈리시거나 잘 안 맞는 분들은 일 번부터 오 번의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카드는 이제 러브 패스 카드인데, 이 카드 사실 잘 안 쓰는데 이번에 그 이제 백 일 리딩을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카드를 사용해 보고 싶어서 꺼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Seven of Coin이 나왔고요. 아, 오늘은 조금, 음, 게으름 부리고 싶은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사실 좀 좋은 운, 운이에요. 그래서 뭐 나쁜 상황이 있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또는 만약에 영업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뭐 수입적인 면, 또는 오늘 돈 들어올 거 기다리시는 분들은 돈이 들어오는 날이어서 굉장히 좀 운이 따르는 날이기는 한데 좀 편하게 있고 싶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빨리 퇴근을 하고 싶을 수도 있고요. 좀 눕고 싶을 수도 있고, 약간 조금 게으름 부리고 싶고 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현재 만약에 이제 어떤 계획을 세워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그 계획을 진행 중이신 분들은 오늘 약간 조금 유혹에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만 운동을 좀 쉴까? 오늘 하루만 소금빵을 좀 먹을까? 약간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좀 지혜롭게 좀 잘 어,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하루 정도 내가 너무 타이트하게 해왔으면 여유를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또는 어, 내가 지금 그래도 우리가 백 일 동안 타이트하게 열심히 하기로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하루 빠지는 건 좀 그래. 그러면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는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결과도 굉장히 좋은 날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그런 와중에 좀 약간 놀고 싶고 쉬고 싶어 이런 쉬고 싶고 이런 마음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나를 약간 조금 이렇게 끌어내리는 느낌이에요. 좀 깔아앉게 하고 좀 앉아있고 눕고 싶게 하는 모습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참고하셔서 좀 타이트하게 더 밀고 가시던지 또는 하루 정도 약간 조금 오늘은 조금 줄이시고 좀 약간 쉼 시간, 쉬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오늘 어떤 일들이 좀 있나요? 아, Three of Cups가 나왔고, 아, 오늘은 뭐 좋네요. 감정적으로 대인관계, 인간관계 굉장히 좋은 날이라고 나와 있고요. 사람들하고 좀 굉장히 좀 소통이 잘 되는 날이라고 나와 있어 기분 좋고 좋은 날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조심할 점으로 보자고 하면 이제 음주가무를 좀 조심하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퇴근 후에 누구를 만난다거나 이럴 때 좀 약간 과음, 과식, 좀 친구들하고 좀 약간 오버해서 놀 수 있다. 요걸 좀 조심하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크게 나쁜 그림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오늘 내가 정말 열심히 뭔가 집중해야 돼서 공부해야 된다거나 일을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는 집중이 잘 되는 그런 날은 아니에요. 좀 그러니까 대인관계가 좋고 소통이 잘 됐고 잘 되고 감정적으로 즐거운 날이지 엉덩이를 딱 붙이고 앉아갖고 공부를 하는데 막 아무 잡생각 없이 집중만 되는 그런 날은 아니에요. 오늘은 사람을 만나고 싶고 친구를 만나고 싶은 날이라고 나와 있어서 뭐 공부하셔야 되고 집중하셔야 되는 분들께는 엉덩이가 들썩들썩 할 수 있다는 걸 좀 참고하시면서 좀 꾹 참고 하셔야 되는 것 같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뭐 그런 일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은 굉장히 사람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즐겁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하루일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한테만 맞게 해석을 해보시면 좋은데 분위기는 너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자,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 아, 우선은 이제 오늘은 책임감을 다하는 하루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평소보다 좀 어떤, 어, 에너지가 좀 올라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도 좀 많이 하게 된다고 나와 있고 에너지도 좀 좋아지다 보니까 약간 더 많이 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고 책임감이 강해지는 날이다. 그래서 오늘은 좀 바쁘지 않을까, 일이 좀 많지 않을까, 그런데 좀 용감하게 용기 있게 잘 해나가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첫 번째로 해석할 수 있어서 좀 사적인 시간보다는 공적인 시간을 보내는 날이 좀 많을 것, 그 시간들이 좀 많을 것 같다. 그리고 나의 책임과 소임을 다하는 날일 것 같다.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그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해서, 열심히 활동한 것에 대해서 인정받는 하루가 될 것 같다라는 의미로 첫 번째로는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두 번째로 이 저지먼트 카드랑 연결을 한다고 하면 아, 좀 예상치 못했던 연락이 올 수 있는 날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가 기다리는 연락은 아니에요. 내가 뭔가 기다리는 어떤 뭐 이성이 있다거나 그런 그런 건 아니고 예상치 못했던 어떤 어, 왜 쟤가 나한테 다시 연락을 했을까? 뭐 생각지 않게 이런 식으로 좀 예상치 못했던 연락이 올 수도 있다. 이제 이 두 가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 만남이라던가 감정적인 부분에서의 여유보다는 어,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나가고 그 일한 것에 대해서 내가 뭐 공부나 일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뭐 좋은 어떤 뭐 칭찬을 받고 이런 긍정적인 일들이 있고요. 연락이 올 수 있는 그림이 있는데 그게 기다리던 연락은 아닌 것 같고 예상치 못한 연락, 뭐 싫은 사람이라기보다는요, 좀 예상치 못한 연락, 내가 기다리는 사람은 A면 뭐 B의 연락 이런 식으로 좀 생각지 않았던 연락이 올 수 있는 하루다. 이렇게 두 가지의 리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은 좀 일이 더 우선이 되는 날인 것 같고요. 바쁘게 일상이 진행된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이 내가 좀 의욕적으로 기분 좋게 잘 진행되는 날인 것 같아요. 자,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오늘 어떤 날이 예고되어 있을까요? 아유, 바쁘다고 나오네요. 아, 오늘은 바쁩니다. 오늘은 쉼 없이 바쁘게 가는 날이다 보니까 누군가랑 뭐 소통을 한다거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바쁘게 움직이는 날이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부정적으로 보자고 하면, 아, 너무 피곤해요. 오늘 하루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정말, 아, 여유가 없고 그냥 혼자 있고 싶어요. 빨리 눕고 싶어요. 좀 이런 마음이 드는 날이어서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피곤하고 일이 많다, 좀 쉼이 없다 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리딩으로는. 그 다음에 또 내가 그, 그, 이제 이 되게 대조적인 그림인 게 이 Four of Cups는 좀 우리가 나태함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좀 감정적인 움직임이 없는 카드이고 이 Eight of Stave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어떤 일이 추진된다는 의미여서 신속함을 상징해요. 그래서 대조적인 느낌의 카드가 굉장히 떴어요. 근데 내가 일적인 부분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누군가와 감정에서 좀 소통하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뭐 라는 모습일 수 있고, 아니면 어떤 뭐 소개팅 제안이라던가 누군가가 만나자는 연락이 왔는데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만나지 않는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우리 이 지금 이 리딩을 들으시는 사 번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만나야 돼요? 일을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 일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팔 번 이 stave 같은 경우가 아직 일이 완성된 카드가 아니에요. 조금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뭐 친구를 만난다거나 소통을 한다기보다는 하는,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게 훨씬 맞는 날인 것 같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일하고 쉬고 이제 이게 약간 오늘 하루의 전반적인 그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바쁠 수 있다는 걸 참고해라. 그리고 어떤 대인관계에서의 뭐 소통의 연락이 온다거나 그러면 오늘은 안 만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사실 그런 사람을 만나서 응대해 줄 만한 어떤 마음의 여유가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것 같고요. 약간 좀 감정적인 부분이 오늘은 이렇게 좀 풍부한 날이 아니다 보니까 뭐 친구의 고민을 들어준다거나 이러기에는 내가 너무 바쁘고 피곤해, 일만 많아. 그래서 어쩌면 그런 연락이 오거나 그럴 때는 아, 참 팔자 편하네.
어, 애정 문제나 물어보고 있고 내가 지금 일이 얼마나 힘든데 약간 이런 식으로 소통이 좀 안 되는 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감안하셔서 소통보다는 일에 좀 추진해라. 대신에 일이 굉장히 신속하게 뭐 공부든 일이든 그런 좀 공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일이 신속하게 잘 진행되는 그런 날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 아, 우리 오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도 그러니까 이번 주, 그러니까 오늘이 이번 주가 아니죠. 오늘 되게 바쁜 날인가 봐요. 다들 지금 일 번부터 약간 좀 바쁘게 가야 되는 느낌의 카드들이 좀 많이 뜨는데 굉장히 바쁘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이 많은 날이라고 나와 있어서 이 Two of Arrows가 나오면 우선은 약속을 좀 어기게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랑 만나기로 했었는데 너무 바빠서 약속을 좀 이렇게 delay 시킨다거나 미뤘다. 상대방이 좀 마음 상했다라는 의미가 첫 번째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일이라던가 너무 피곤한 모습 때문에 약속을 좀 지키지 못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약속을 어겨야 되면 좀 일찍 연락을 해서 아, 너무 미안해, 오늘은 좀 안 될 것 같아 라고 그 친구도 뭐 다른 약속을 하거나 뭐 다른 일정을 잡을 수 있도록 빨리 연락을 해주셔야 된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일적인 결과가 나쁜 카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일적으로 성과가 굉장히 있는 하루이기는 한데 나는 좀 너무 많이 피곤하고, 어, 다른 사람들과 어떤 소통할 만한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요. 또는 굉장히 피곤한 모습으로 보실 수도 있어요. 정신적으로. 그래서 일도 많고 아, 너무 예민하고 피곤한 날이야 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일이 많고 피곤하고 이렇다 보니까 누군가를 만날 만한 여유가 없어서 약속을 해도 좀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거나 또는 만나서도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좀 기분 좋게 좀 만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퇴근하고 좀 푹 쉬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이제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다. 그리고 솔직히 이 소드 투가 나오면 혹시 아직 코로나 안 걸리신 분들은 약간 그런 감염 위험가 위험 같은 걸로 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뭐 미리 뭐 상비약 같은 거 사다 놓으신다거나 또는 이 코로나 걸린 분들이 그러는데 증상이 감기랑은 확연하게 다르대요. 딱 걸리면 안다 그러더라고요. 이 기관지 쪽으로 오는 증상이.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유의하시라는 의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분들은 어, 성과는 좋지만 굉장히 바쁜 날이다. 여유가 없다. 누구를 만날 만한 어떤 그런 여유가 없고 친구들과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어기게 될 것 같다. 그리고 일이 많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너무 피곤한 하루일 수도 있다. 라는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게 한번 해석을 해보시고, 어, 또 그 상황에 맞게 좀 잘 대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